안녕하세요. 김중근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어, 라이브 때 여러분들 약속했던 대로 주말에 매주 주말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약간 주말마다 웬만하면 주말마다 스터디 카페라는 형식으로 어, 그때그때 중요한, 그리고 어, 우리가 알아둬야 할 여러 가지 경제적인 상식, 이론, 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토픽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시간으로는 환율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제가 이게 정, 이쪽이 전공이니까, 그죠? 어, 평생을 이걸 해왔으니까 환율 이야기를 하면은 제가 몇 시간이라도 뭐 몇백 시간이라도 떠들 수 있습니다만은 역시 우리의 관심사는 주식이다 보니까 어, 주가와 환율과의 관계, 그리고 내년도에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전망을 뭐 라프리하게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먼저 주가와 환율과의 관계인데요. 주가와 환율과의 관계. 어, 일반적으로 말해서 주가와 환율과의 관계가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해서 여기 두 가지 상반된 접근법이 존재합니다. 하나가 전통적인 접근법이고요. 또 하나가 포트폴리오 접근법이에요. 자, 전통적 접근법이란 뭐냐 하니까 환율이 오르면, 다시 말해서 그 자국 통화가 평가절하가 되면 그것이 주가의 호재다라고 주장하는 이론이에요. 어, 환율이 오른다는 말은 환율이 예를 들어서 천 원, 일 달러 천 원이었다가 일 달러가 천오백 원 됐다는 이야기는 원화 가치가 절하된 거죠. 그죠? 옛날에는 일 달러 사는데 천 원만 필요했는데 지금 일 달러 사는데 천오백 원이나 필요하니까 원화가 더 많이 든다는 이야기는 원화 가치가 떨어진 거죠. 그런데 자국 통화가 절하되는 것이 주가에는 호재다라는 것이 전통적 접근법이다. 무슨 말이냐? 환율이 오르면 우리나라 돈이 절하가 되면은 그러면은 일, 똑같은 일 달러를 받고 수출을 하더라도 전에는 일 달러짜리 물건을 팔면은 천 원 받았는데 지금 환율이 천오백 원 되면은 일 달러짜리 물건을 팔, 팔면은 천오백 원이나 들어오니까, 그죠? 그만큼 수출이 늘어날 거고 따라서 수출 경쟁력이 올라간다는 이야기죠. 그죠? 수출 경쟁력이 늘어날수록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현대차 같은 수출 기업의 수익이 늘어날 것이고 따라서 이것은 필연적으로 주가에는 상승으로 이어질 거다라고 하는 게 전통적인 접근법입니다. 그래서 환율이 오르면, 환율이 오르면 주가에 좋다라는 이론인데, 반면에 포트폴리오 접근법에는 그 뭐냐니까 자국 통화의 평가 절상이 자국 통화 평가 절상이, 다시 말해서 환율이 떨어지는 것이 주가의 호재다라는 말이죠. 일 달러가 천 원이었다가 일 달러가 팔백 원이 돼야 주가의 호재다라는 이론입니다. 왜? 자, 환율이 떨어진다는 말은 일 달러 천 원이었다가 일 달러가 팔백 원이 된다는 말은 원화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말이죠. 그죠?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원화 자산의 투자 매력이 증가할 것이고, 따라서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우리나라에 투자할 수 있는 매입, 그러니까 투자 매력이 증가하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투자가 늘어날 것이고, 따라서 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오를 거다라는 이론이에요. 둘 다 그럴싸해 보이는데, 그러면 첫 번째 이론은, 첫 번째 이론은 환율이 오르면, 예? 환율이 오르면 주가가 호재다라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 이론은 환율이 떨어지면 주가가 오른다는 거니까 도대체 환율이 올라야 좋은 건지 환율이 떨어져야 좋은 건지 헷갈릴 거다라는 말이죠. 서로 완전히 완벽하게 상반된 이론이잖아요. 그죠? 그럼, 그럼 실제로 우리나라는 어느 것이 맞느냐, 어느 것이 맞느냐 볼까요? 현재 코스피 지수와 달러 대 원화 환율에 본다면요. 본다면 예전만 하더라도 이때가 언제냐니까 이때가 아이엠에프 때죠. 그죠? 이때가 아이엠에프 때입니다. 예? 아이엠에프 이전만 하더라도 비교적 환율의 상승하고, 이거 빨간 색깔의 환율인데 환율하고 주가가 되게 비슷하게 움직였어요. 물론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환율이 오르면 되게 주가가 오르고요. 그죠? 그리고 환율이 떨어지면은 환율이 떨어지면은 주가도 떨어지는, 그러니까 환율이 오르면은 수출 경쟁력이 좋아져 가지고 주가의 호재, 그리고 환율이 떨어지면은 주가에는 악재라는 영향력이 저희 전통적 접근법이 잘 그럭저럭 맞는 듯 하다가, 그죠? 하다가 아이엠에프를 만나고 나서는 완벽하게 우리나라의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완벽하게 바뀌었죠. 그죠? 그래서 그 전까지는, 그죠? 그 전까지는 예를 들어서 전통적 접근법이 상당히 주요했다면 아이엠에프 금융위기를 만나서부터는 완벽하게 어떻게 바뀌었냐? 보다시피 환율이 떨어지면은 주가는 오르죠. 그죠? 환율이 오르면, 보다시피 환율이 오르면 주가는 떨어집니다. 완벽하게 이 빨간 색깔의 환율하고, 그죠? 그 까만 색깔의 코스피 지수하고는 마치 데칼코마니처럼, 데칼코마니 아시죠? 그죠? 완벽하게 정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죠. 이게 뭡니까? 완벽하게는 이제 포트폴리오 접근법이에요. 다시 말해서 환율이 떨어져야 주가에는 호재다는 겁니다. 결국은 뭐냐니까 전에는 아이엠에프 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의 외국인 투자자의 그 영향력이 미미했기 때문에 환율이 올라야 수출의 경쟁력이 좋다라는 전통적 접근법이 주요했지만 아이엠에프 이후에 우리나라 자본시장이 개방되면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늘어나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입김이 주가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쳐서 환율이 떨어져야, 원화 절상이 되어야, 원화 가치가 좋아져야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주식을 사게 되고 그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간다는 포트폴리오 접근법이 지금은 주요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로 봐서는 우리로서는 주가가 오르려면, 그렇죠? 주가가 오르려면은 환율이 어떻게 돼야 됩니까? 환율이 하락해야, 그죠? 환율이 하락하면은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이야기가 되죠. 거꾸로 이야기해서 환율이 떨어지면은 주가는 오히려 악재다라는 포트폴리오 접근법이 주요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그렇다 치고요. 다른 나라의 경우는 어떤가 한번 볼까요? 다른 나라. 예를 들어서 니케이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빨간 색깔에 나타내는 게 이게 빨간 색깔이 일본의 엔화를 그려놓은 거예요. 이 엔화고요. 달러 엔화 환율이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까만 색깔이 이게 니케이인데, 예, 니케이인데 잘 보시면은 어떻게 움직입니까? 엔화 환율이 떨어지면은 니케이도 떨어지고 엔화 환율이 올라가면은 니케이도 올라갑니다. 엔화 환율이 떨어진다는 말은 이게 뭡니까? 엔화가 절상이 된다는 말이죠. 그죠? 엔화 가치가 절상이 되면은 주가에는 악재야. 반면에 엔화가 절하가 되면 주가에는 호재요. 자, 엔화가 절하된다는 말은 일본의 뭡니까? 수출 경쟁력이 어떻게 되는 거죠? 늘어난다는 이야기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일본은 아직도 계속해서 무슨 접근법이냐? 전통적인 접근법이 주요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 시장에서는 우리나라처럼 외국인 투자자들이 입김이 그다지 강하지 못해요. 일본 주식시장을 주름 잡고 있는 것은 국내에 있는 연금이라든지 일본의 기관 투자자들이 일본의 주식시장을 주름 잡고 좌지우지하고 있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시장을 흔들고 있습니다만은 일본 시장에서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입김이 심하지 못하니 엔화가 절상이 되어야, 아, 절하가 되면 아, 수출이 늘어나는구나 해서 주가가 오르고, 엔화가 절상이 되면은 에이, 실, 수출 경쟁이 떨어지겠네 라는 측면에서 주가가 약세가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약간 그 변화의 약간 양상이 약간 바뀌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 그죠? 엔화가 떨어지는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 엔화가 강세를 보이면 하는 환율이 떨어지니까 엔화가 강세를 보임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전반적으로 일본은 아직도 전통적인 접근법이 유효하다라는 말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중국은 어떤가요? 샹하이도요. 샹하이 지수도 보다시피 샹하이 지수와 위안화의 환율 움직임을 본다면 그야말로 전형적인 전통적 접근법이죠. 그죠? 보다시피 어떻습니까? 위안화 환율이 이렇게 내려가면, 그죠? 위안화가 보다시피 떨어지면은 위안화, 샹하이 지수도 빨간 색깔에 떨어지고 있고요. 그죠? 위안화 환율이 올라가면 빨간 색깔, 이게, 이게 까만 색깔이 위안화 환율이군요. 올라가면은 샹하이 지수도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위안화가 강세면, 그죠? 위안화가 절상이면은 샹하이 지수는 떨어지고, 위안화가 절하되면은 샹하이 지수 올라가는 거니까 샹하이 지수도 마찬가지로 어떤 접근법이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통적 접근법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죠? 물론 요것도 최근 들어서 약간 바뀌고 있긴 합니다만은 최근 들어서 어, 위안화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후강통이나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외국인들이 샹하이 지수에 좀 들어오면서 영향력이 조금 있긴 합니다만은 여전히 옛날부터 상하이 지수도 역시 그 나라 자국 통화가 절하가 돼야만이 절하가 돼야만이 수출 경쟁력이 좋아지고 그것이 주가에는 호재가 된다라는 이야기죠. 따라서 우리나라만 다른 이 동남아, 그러니까 동북아 삼 개국 중에서 우리나라만 역시 누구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들의 익힘 때문에 외국인 투자자한테 유리하는 엔화가 절상이 돼야 우리나라, 아, 엔화란다. 원화가 절상이 돼야 <laughs> 엔화 절상은 관계없죠. 원화가 절상이 돼야 우리, 우리나라 주가에도 호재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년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달러 대 원화 환율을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이야기를 잠깐 살펴보도록 하죠. 자, 내년도 전반적으로 달러 대 원화 환율의 장기적인 추이를 본다면 이때가 언제입니까? 아이엠에프 때죠. 그죠? 이때가 아이엠에프 때. 그리고 이때가 언제입니까? 리만 사태, 서브프라임 위기 났을 때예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의 경제는요, 역시 아이엠에프 전과 아이엠에프 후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전과 아이엠에프 이후. 아이엠에프 이전만 하더라도, 예? 이전만 하더라도 그때는 전형적으로 우리가 달러가 모자랐으니까 이때는 달러 부족 상태였대요. 달러 모자랐어요. 외환이 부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달러 수요가 늘어났고요. 그러다 보니까 달러 수요가 늘어나면서 달러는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보다시피. 그런데 아이엠에프 이후에 우리나라 경제 체질이 근본적으로 바뀌면서 이제는 어떻습니까? 무슨 사건이 터지면은 빵 오르긴 하지만 이후 다시 안정을 되찾고, 리만 사태가 나면서 사건이 빵 터지면 환율이 올라갑니다만은 다시 안정을 되찾죠. 요때가 언제입니까? 이 코로나죠. 코로나. 올, 올해 삼월 달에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환율이 거의 천삼백까지 뽕 갔다가 다시 밀리는 이런 모습이죠. 따라서 어떤 위기가 닥칠 때 상승하긴 하지만 금세 우리나라 환율은 어떻습니까? 계속 안정을 되찾는 쪽으로 움직이더라는 말이죠. 따라서 내년도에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어떻게 될 거냐를 예상해 본다면 과연 이런 예를 들어서 아이엠에프라든지 또는 무슨 리만 사태라든지 또는 코로나 사태라든지 뭔가 위기가 있을 것이냐가 환율을 전망하는 가장 관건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위기가 있을까요? 물론 최근 들어서 다시 감염자 숫자가 늘어나고는 있습니다만은 어차피 코로나야 백신이, 백신이 개발되면은 결국은 숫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러면은 이런 기대감이 인해 가지고 환율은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지 않겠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외환보유고, 외환보유고 일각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혹시라도 우리나라에 들어있던 달러 자금들이 갑자기 와 밖으로 나가는 소위 안, 안전자산 회귀 심리로 인해 가지고, 그죠? 와 밖으로 나가면은 우리나라 외환보유가 모자라기 때문에 그로 인해 가지고 달러 환율이 급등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만은, 현재 이게 파란 색깔이 우리나라 외환보유고인데, 외환보유고인데 얼마쯤 되느냐니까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나라 외환보유가 얼마쯤 되느냐니까 여기 있습니다. 얼마입니까? 사천억 달러가 넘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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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숫자가 이겁니다만 현재 이게 사천억 달러가 넘죠, 그죠? 더구나 이 작대기가 막대기, 막대 그래프가 우리나라의 경상수지인데, 경상수지인데 요 때가 언제냐니까 요게 이천십이 년 삼월 달이에요. 이천십이 년 삼월 달 이후에 계속해서 계속 이쪽에 요 위가 흑, 흑자예요, 그죠? 흑자. 경상수지가 계속 흑자였다가 이, 오월 달입니다. 올해 오월 달, 이번 달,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오월 달에 그 당시에 코로나 때문에, 그죠? 코로나 때문에 잠시 한번 흑자로 간 것 이후에는 단 한 번도 적자를 유지한 적이 없어요. 경상수지가 계속 흑자였어요. 흑자란 말은, 경상수지가 흑자란 말은 수출이 많다는 거예요? 수입이 많다는 거예요? 수출이 많습니다. 해외에서 들어오는 수출 대금으로 들어오는 달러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가 전부 어디에 쌓입니까? 외환보유고로 쌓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환보유고가 모자란다는 말은 어불성설이다라는 말이 되죠. 혹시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서 높은 고금리를 찾아서 해외로 달러가 빠져나갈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우려합니다만은 우리나라와 미국 간의 기준금리를 비교해보면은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아직까지 영 점 오 퍼센트 더 이상 내리지 못하고 있죠. 그죠? 그죠? 반면에 미국의 기준금리는 이미 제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달러금, 미국이 달러를 빼더라도, 빼더라도 높은 금리를 찾아서 미국으로 갈 수가 없죠. 왜? 미국의 금리는 얼마라고요? 제로, 제로. 기준금리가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금리를 찾아서 달러가 빠져나갈 가능성은 없다라는 말이 되죠. 혹은, 혹은 에이, 그래도 외환보유가 모자라지 않겠냐라는 우려감이 있을 때 현재 우리나라의 한국은행의 한 조치, 취한 조치가 뭐냐니까 미국과의 소위 통화스왑이라는 겁니다. 통화스왑. 미국과의 통화스왑을 통해 가지고, 미국과 통화스왑이라는 게 있습니다. 통화스왑이 뭐냐? 길게 설명은 어려우십니다만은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이게 미국으로부터에다가 마이너스 통장 하나 개설한 거예요. 마이너스 통장 하나 개설한 거예요. 그래서 급하면은 달러 좀 빌릴게요 라고 한 거예요. 급하면 빌릴게요. 이천팔 년도에 서브프라임 위기가 나가지고 달러 환율이 천육백까지 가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이 불안하고, 야, 우리나라도 다시 아이엠에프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했을 때 재빨리 한국은행이 에프알비, 미국의 에프알비와 역시 통화스왑을 체결했고요. 급하면은 달러 좀 빌려주세요. 여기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급하면 좀 달러 원하고 바꿉시다 라고 했고요. 그 이후에 주가는 급, 저 환율은 떨어졌습니다. 코로나 사태 때도 역시 그 당시에도 혹시 불안해가지고 달러 수요가 급증하고 그로 인해가지고 환율이 올라갔을 때, 시장이 불안했을 때 똑같이 통화스왑을 체결했고요. 외환스왑, 외환시장이 즉각적으로 안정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이천팔 년도입니다. 이천팔 년도에 그 리만 사태가 나면서 서브프라임 위기가 났을 때 그 당시에 환율이 천, 그 기준 환율입니다만은 천오백칠십삼 원, 장중에는 천육백 원 근처까지 가는 이런 환율의 상승세를 보였죠. 시장이 무지하게 불안했어요. 하지만 그때 통화스왑 계약을 체결하고 연장하고 연장, 연장했다 하면서 환율이 쭈루루 떨어졌죠. 그죠? 그죠? 이후에 통화스왑 계약을 종료했습니다만은 그거와 관계없이 환율은 계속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 서브프라임 위기 때고요. 최근 들어서 이, 우리 그 삼월 달에, 그죠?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환율이 급등했을 때, 급등했을 때, 그 당시에 우리나라, 그 한국은행이 언제 했느냐? 한미 간의 통화스왑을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에 했어요. 하자마자 환율 어떻게 했습니까? 주르르 밀렸죠. 통화스왑이라는 것은 뭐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통장입니다. 급하면은, 예? 급하면은 달러를 좀 빌려 쓸게요 하고 달러 마이너스 통장을 미국의 중앙은행인 에프알비와 체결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아이엠에프 때처럼 우리나라가 만약에 외환보유고가 모자라면은 급하게 한미 간에 달러를 빌려 쓰도록 계약을 통장 라인을 하나 만들어 놓은, 계약을 해놓은, 만들어 놓은 거예요. 실제로 썼느냐? 안 썼어요. 안 썼, 쓸 필요가 없어요. 쓸 필요가 없을 정도입니다만은 한미 간의 이 한도가 얼마냐? 무한대입니다. 무한대로 달러가 모자란 만큼을 무한대로 끌어쓸 수 있게끔 계약을 하자마자 환율은 아 이제는 결코 달러가 모자라지 않겠다 하는 생각으로 달러가 주르르 내려갔죠. 그러니까 예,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리만 사태처럼 이런 사태가 났을 때 한국은행은 재빨리 그 미국과 통화스왑 계약을 체결해 가지고 어, 달러가 모자라는 한이 없도록 미리 조치를 취하다 보니까 우리가 제이의 제삼의 아이엠에프 사태를 맞아가지고 달러가 모자라고 그래서 환율이 급등하고 하는 사태를 예상하기란 쉽지 않다는 겁니다. 환율은 어떻게 될 거라고요? 위기가 나타나면 가끔 오릅니다만 결국은 내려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우리나라 달러도 워낙 환율이 영향을 미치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일본의 엔화하고, 그죠? 보다시피 일본의 엔화하고 우리나라 원화 환율하고도 되게 비슷하게 움직이죠. 그죠? 엔화 환율이 떨어지면은 달러 대 원화 환율도 떨어지고 엔화 환율도 올라가면은 달러 대 원화 환율도 올라가죠. 그죠? 되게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 경쟁국이다 보니까 달러 대 원화 환율하고 달러 대 엔화 환율하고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그보다 좀 더 관련성이 높은 환, 통화가 뭐냐니까 중국의 런민비죠. 런민비. 위안화 환율입니다. 그죠? 보다시피 위안화 환율이, 그죠? 위안화 환율이, 이거 위안화 환율인데, 위아, 파란 색깔이 위안화 환율이 오르면은 달러 대 원화 환율도 오르고요. 그죠? 위안화 환율이 떨어지면은 달러 대 원화 환율도 떨어지는 이런 모습. 최근 들어서 아주 연동성이 더욱더 강해지고 있죠. 그죠? 그래서 위안화 환율하고도 상당히 연동성이 깊습니다. 아, 좀 예를 들어서 제일 그 가장 관계성이 높다 그러면은 엔보다는 오히려 위안화가, 그죠? 런민비 씨엔와이의 연동 달러 대 원화와의 영, 영향력이 훨씬 더 큰데 사실은 그보다 더욱더 영향력이 큰 요소가 하나 더 있습니다. 뭔가요? 바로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 달러 인덱스 제가 종종 마감 라이브에서 여러분들에게 달러 인덱스를 여러 번 설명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는 달러 인덱스, 달러 지수죠. 그죠? 지수. 지 텐, 미국과 교역이 많은 그 열 개국의 통화를 지수로 만든 게 달러 인덱스입니다. 그런데 이 달러 인덱스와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의 움직임이 매우 밀접하게 움직이죠. 보여, 보이십니까? 거의 뭐, 거의 같이 연동하다시피 이게 움직입니다. 그렇죠. 예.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면은 달러 대 원화 환율도 오르고요. 달러 인덱스가 떨어지면은 달러 대 원화 환율도 떨어지고, 그죠? 다 뭐 거의 뭐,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최근 들어서 달러 인덱스의 움직임이 어떻게 되고 있느냐? 길게 본다면 오락가락 오락가락 하고 있습니다만은 최근 들어서 크게 본다면, 큰 흐름으로 본다면 long-term trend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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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최근 들어서 달러 인덱스의 추이는 어떻게 되고 있느냐? 최근 추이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제가 종종 마감 라이브에서 설명합니다만 달러 인덱스 과거에 그 이전 이보다 더 높을 때 있었습니다만 코로나 인해가 달러가 불안했을 때 그때는 달러 인덱스가 백이 아니라 한 백이십까지 갔었어요. 그죠? 그랬더니 그랬던 그랬던 백, 백이십은 너무 높았고요. 한 백십이 정도 간 것 같아요. 이랬던 달러 인덱스가, 인덱스가 지금 얼마까지 갔느냐. 그러니까 구십 도 그 무너뜨릴 딱 말락하는 정도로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일목균형표상으로 보더라도 구름 아래쪽에서 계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죠. 우리나라 달러 원화 대 환율과 영향력이 가장 높은 달러 인덱스가 보다시피 하락세라면 우리나라 달러 대 원화 환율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예상하기 간단하죠. 그죠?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역시 하락세를 보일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 그죠? 따라서 어, 현재 내년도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는 구조적으로, 예? 구조적으로 아까 외환보유고 많죠. 그죠? 그리고 경상수지, 경상수지 계속적으로 어쩝니까? 계속 흑자죠. 그죠? 계속 흑자예요. 그러다 보니까 경상수지가 흑자이다 보니까 외환보유가 쌓일 수밖에 없고, 외환보유가 쌓이다 보니까 달러 원화, 원화 가치는 계속적으로 절상될 수밖에 없고, 그죠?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도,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조차도 역시 계속적으로 떨어지고 있으니 궁극적으로 본다면 결국은 달러 대 원화 환율은 어떻게 될 것 같다고요? 하락할 거로 예상이 되죠. 그죠? 달러 대 원화 환율은 하락할 거예요. 그래서 달러 원화 환율이 하락한다는 이야기는 이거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호재가 됩니까? 악재가 됩니까? 우리나라는 일본이나 니케이 지수나 또는 중국의 샹하이 지수와는 달리 어떤 접근법이 유효하다고요? 그렇죠. 포트폴리오 어프로치가 접근법이 유효하죠. 무슨 말입니까? 환율의 하락이 주가에는 호재다라는 말이죠. 그죠? 결론적으로 말해서 내년도의 주식시장도 최소한 환율이 하락세를 보일 거로 예상되는 한 시장을 비관적으로 볼 일은 아니다라는 말이 됩니까? 오케이. 자, 오늘은 환율에 뭐 구체적으로 얼마까지 갈 거다. 예를 들어서 뭐 천 원까지 갈 거다, 천오십 원까지 갈 거다 하는 전망을 말하기는 그 상당히 어 그냥 구름 잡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그런 이야기보다도 큰 흐름으로 봐서 방향으로 봐서 환율이 올 거냐 이럴 거냐라고 생각한다면 당연히 환율은 아래쪽으로 보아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달러 사지 마세요, 달러 예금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것도 그런 이유죠. 그렇죠? 자, 오늘은 환율과 주식시장의 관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